자, 오늘은 미니 히어로즈 조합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캐릭터들을 보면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전사, 그리고 두 번째는 궁수랑 마법사인 딜러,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서포터. 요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보통 추천되는 조합은 앞에 전사 2명 배치하고 그 다음 딜러도 2명 배치, 마지막 서포터 하나 배치로 총 이렇게 5명의 영웅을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투 시작하게 되면은 앞에 탱커들이 둘이 이렇게 방어를 해주고 뒤에서 딜러 2명이 딜을 넣어주고 마지막 서포터가 뒤에서 서포터 해주는 요 조합이 가장 기본이면서 추천되는 조합이긴 합니다. 자, 물론 앞에 전사 1명이 엄청나게 넉백도 좋고 단단한 전사라면은 하나만 둬도 충분하긴 하거든요. 자, 하지만 초반에는 그렇게 좋은 녀석을 얻기 힘들기 때문에 무난하게 전사 2명을 세팅해 주는 것이 좋긴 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마법사랑 궁수 하나씩 세팅을 해줬고 마지막은 힐러를 세팅해 줬습니다. 자, 그리고 스테이지 밀 때 앞에 전사들이 단단하지 않으면은 금방 뚫려버리거든요. 그쵸? 벌써 2명 죽어버리면서 이렇게 되면 전투가 좀 힘들어지긴 합니다. 그래도 막판 역전승으로 간신히 승리. 자, 이렇기 때문에 앞에 있는 녀석들은 체력하고 방어력을 최대한 집중적으로 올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물론 딜러들은 딜을 우선적으로 올려주면 좋겠죠. 자, 그리고 은밀한 성소 같은 던전을 돌 때도 요런 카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전투 시작 시 2명의 앞줄 영웅에게 자체 최대 HP의 15% 방패를 증가시킨다. 지속시간은 20초. 자, 이렇기 때문에 기본 2명의 전사를 세팅해 주시면 요 효과를 적용받을 때도 더 효과적이겠죠. 자, 해서 전투 가게 되면은 자, 앞에서 요 파란색이 보호막입니다. 이렇게 보호막을 가지고 앞에서 좀 더 잘 버텨줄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전투가 진행되는 동안 앞에 탱커들이 체력이 다 달 동안 뒤에 있는 녀석들은 거의 체력이 풀피거든요. 그만큼 앞에서 얼마큼 잘 버텨주는지가 중요하긴 합니다. 자, 그래서 전사 둘, 딜러 둘, 서포터 1, 요 조합이 가장 초반에 무난한 조합이다. 자, 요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자, 추후 추천 영웅들에 대해서는 제가 또 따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살펴보자면은 앞에 전사들은 요런 효과 있으면 좋긴 하더라고요. 넉백 효과 또는 주변에 쉴드를 생성해주는 쉴드 효과. 자, 쉴드를 계속 생성하면서 적들을 밀어내는 요 조합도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요렇게 진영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